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두입니다. 스플래툰 투 오늘은 그냥 일반 멀티를 즐겨보려고 들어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이거를 번역할 거기 때문에 좀 천천히 돌려봤어요. 아, 네, 그러면 뭐지 이렇게 <laughs> 걸어오는 놀랐어 방금. 어, 제가 지금 열심히 그래도, 어, 좀 레벨을 올려놔서 지금 십삼 레벨이 되었습니다. 모든 무기를 해금하기 위해서는 삼십 레벨이 돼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제가 어떤 무기를 안 산지 좀 봐야겠어요. 음, 이게 지금 현재까지 제가 안 산 무기들이 정말 많다. 뭔가 많다. 에, 허허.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야. 삼십 레벨까지. 아, 오늘은 어떤 무기를 들고 해야 될까요? 그냥 자신 있는 슈터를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롤러, 지진나게 못하는 롤러? 아니면 장총? 차저? 슬로셔? 아니면 쉘터? 어떤 게 좋을까요?
딱 이거다 하는 게 오지가 않으니까 일단 아오리가, 어, 오늘의 추천 무기를 골라주잖아요. 그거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솔직히 그 진가는 모든 무기를 모았을 때 딱 골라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만약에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 중에 안 나오면은 그 엇비슷한 뭐 같은 계열이라든가 그런 걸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고, 만약에 없는 거면 어떡하지? <laughs> 아니, 오늘의 추천 무기는 골드 다이너모 롤러. 롤러인가? 그래, 오늘은 롤러로 뛰어보자. 알았어, 고마워요 아오리님. 응? 아오리 언니. 골드 다이너모 롤러는 없기 때문에 그냥 같은 계열인 롤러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 롤러밖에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저는. 흥. <laughs> 그래도 일반 팔고 있는 그 스프레 롤러인가 그거랑 성능이 똑같기 때문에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배트에서 네 배트 정도 뛰지 않을까 싶네요. 레귤러 배틀 고! 응? 빨리 잡혔네, 생각으로. 더 기다릴 줄 알았는데. 자, 그러면 신나게 한번 돌아보도록 할까요? 와, 적팀에 차저가 있어. 아, 차저 있으면 좀 힘든데. 그리고 제가 진짜 롤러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좀 여러 무기를 도전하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시도를 해봤지만, 이렇게. 아, 벌써부터 차저가 대기를, 대기를 타고 있네? 아니야, 이 상태면 보일 것 같단 말이지. 아.
어, 됐다. 죽였다. 어, 아! <laughs> 기뻐할, 기뻐할 틈도 안 주고 바로, 바로 죽여주시네. <laughs> 기뻐할 틈은 주기, 기뻐할 틈은 좀 주세요. 틈이 없잖아, 틈이. 저기서. 아! 그러니까 이게 느려서 안 된다고. <laughs> 내가. 어, 어떻게 해야 좀 빨리 할 수 있을까? 아! 이런 씨. 일단 한 판 해보고 안 되면은 총 바꿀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바꿔야 되겠어. 으아! 아! 한 분 죽이고 내가 다른 분한테 죽고. <laughs> 와, 이런. 좀 빠듯하겠는걸? 아, 없어. 잉크 없어. 잠깐만, 잉크가 없어. 아! 어. <laughs> 역시 총을 들었어야 해. <laughs> 롤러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 아, 야, 큰일 났다. 진 거 같죠? 그러니까 롤러 안 돼. 추천을 일단 추천 한 판 하고 <laughs> 무기를 바꿔두는 게 현명한 선택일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최근에 들었던 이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판 충분히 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속도면? 하... 민트 대 보라색인가? 민트 나쁘지 않지. 일단 어느 정도 게이지를 좀 채워놓은 다음에. 저기에 누구 와있어? 와있었네. 오케이. 아! 올라올 줄이야. 에, 그렇다 이거지? <laughs> 음, 네? 음, 어제의 아군이 오늘의 적이라는 건가? 누가 있었어? 아, 피한다고 피했는데. 이거 어찌 또 상황이 위험하다잉? 같이 죽었네. 후. 이럴 때 좀 힘들긴 해.
진짜 많이도 죽었다 나. 으, 또 졌다. <laughs> 내가 골드 다이너모 롤러를 안 써가지고 이렇게 많이 죽은 것인가? <laughs> 그리고 이게 좀 잘 맞는 맵이 있고 안 맞는 맵이 있는데 여기는 글쎄요. <laughs> 어, 멀티플레이어 모드 맵이 업데이트 되었다고 합니다. 나 어찌 보면은 그 볼드, 볼드 마커가 더 잘, 잘 맞을 수 있긴 한데 일단은 좀 빠른 거 원해가지고 이거를 껴봤어요. 어, 이 맵도 괜찮긴 했었는데 예전에 했을 때. 여기가 무슨 해녀, 해녀대학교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맵 이름이? 일단은 안 칠해진 부분은 제가 맡겠습니다. 와하. 날렸다 이거지? <laughs> 날린 거지 지금? 그래. <laughs> 난 나이스가 아닌데? <laughs> 난 이 근처에 없다는 거고. 난 절대 내가 칠한 영역 칠하는 꼴은 못 봅니다. 아, 빨판 폭탄. 아, 저기 있다.
오케이. 아! 아, 에임이 좀 안 맞았어. 아주 그냥 보라보라하게 칠하시, 칠하셨구만. 어. 오케이. 이번엔, 어, 이겼나? 이겼다! 나이스. 오, 이 등. 그럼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맵이 은근 중요하네. 치즈코페가 뭐야? 기다리는 시간엔 닉네임 보는 재미지. 아, 컨테이너 박스가 이 많은 이 맵은 옥토 익스펜션에서 처음으로 문어 언니와 대조를 했, 대우를 했던 그, 그 맵이잖아, 이거. 아, 그때 정말 처음 그 뭐였지? 가치오코로 옮길 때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 벌써 여기 와 있었어? 벌써 여기 와 있었어.
왜 요 위에, 위에가 칠해져 있을까나? 왜지? 잠깐만. 여기가 칠해져 있잖아, 지금. 내가 다 죽여 죽었어. 아니, 나한테 안 쏘셔도 되는데. 안 쏘셔도 돼, 나한테. 어떤, 어떤 분이지? 어떤 분이 쏘셨을까? 음, 좋았어. 치고 빠졌나 보네. 네? 처음으로 죽었다. 아니야, 이 상태면 위험해. 무승부 따위 없다. 이기거나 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아, 잘못 던졌다. <laughs> 이겼다? 지, 졌나? 이겼다! 아, 다행이다. <laughs> 두 판이라도 이겨서. 후. 오예, 처음으로 일 등! 예! 아이, 좋아라. 일단 네 판을 다 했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네, 이렇게 멀티 플레이를 네 판을 즐겨봤어요. 평상시 같으면은 이상하게 그냥 뭐지? 이렇게 연결 안 하고 들고 플레이할 때가 이기는 횟수가 더 많아, 이상하게. 왜지? <laughs> 그리고 저번에 제가 댓글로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어, 연어런이라든가 랭크 배틀이라든가 그런 건 모든 거는 옥토 expansion 끝난 뒤에, 그리고 젤다의 전설도 그거 같이 병행을 하면서 네, 올려보도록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스플래툰 투 멀티 플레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